여자가 산길을 가고 있었어. 근데 아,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산을 오르다 보면 얼마나 더워. 막 너무너무 더운 거야. 너무 더운데 마침 너무나 맑고 깨끗한 연못 같은 그런 이렇게 구렁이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이 여자가 갑자기 한여름에 뭘 하고 싶어져? 목욕을 하고 싶어지잖아. 그래가지고 이제 속옷만 탁 입고서는 이제 들어가서 막 퐁당퐁당 퐁당퐁당 혼자서 지랄 난리를 치면서 논 거야. 막 그러다가 세상에 막 얼마나 요지랑을 떨었나 세상에 브라자가 배 터져버렸어. 그 얼마나 여자가 당황을 했겠어. 나 정도 되면 당황할 거 없네. 이제 볼 거 안 볼 거 다 봐가지고 이제 막, 아, 내 브라자 어디 간 거야? 막 저벅저벅 걸으면, 아, 진짜, 아우, 진짜 막 이러면서 다닐 텐데 아직은 좀 이제 부끄러움을 타는 여인이었나 봐. 그래가지고 어머, 어떡하면 좋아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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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 이러면서 어, 내 브라자 어디 갔지? 큰일 났네. 입어야 되는데 어떡하면 좋을까? 그랬더니 갑자기 신령님이 펑 하고 나타난 거야. 아, 왜 웃어? 신령님이 나타났는데. 네, 신령님이 펑 하고 나타났어. 그러더니 금브라자를 딱 들고 이 브라자가 네 브라자냐 이랬어. 그러니까는 이 여자가 나 같은 여자야, 나 같은 여자. 어머, 아니옵니다. 제 브라자는 엄청 낡고 곧 있으면 버려야 될 그런 브라자예요. 그 브라자 아닙니다 이랬어. 그러니까 좀 있으니까 또 은브라자를 딱 꺼내는데 그럼 이 브라자가 네 브라자냐 이랬어. 그러니까 어, 그거 다행이다. 제 건 진짜 진짜 헐었다니까요. 그리고 빨간 색깔이에요. 그랬더니 이 산신령이 있다가 넌 진정 착하구나. 그래, 이 금브라자와 은브라자, 네 브라자 모두 가져가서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거라 이랬어. 그래가지고 이 소식을 들은 옆 친구가 브라자 집에 있는 거를 열 개를 들고 올라갔어. 그래가지고 물속에다 다 던져버렸어. 그래서 조금 있어. 거짓말 모르고 있었어. 그랬더니 아니나 다를까 산신령이 뿅 하고 나타났어. 그래서 금부자를 딱 들고 이 브라자가 네 브라자냐 이렇게 물었으니까 아, 맞습니다. 제 브라자입니다 이랬어. 조금 있다가 은부자를 또 탁 꺼내더니 그럼 이 브라자도 네 브라자냐 그랬어. 그러니까 아유, 맞습니다. 그 브라자도 제 겁니다 이랬어. 그러니까 이제 빠뜨린 거를 이제 전부 다 꺼내면서 그럼 이것도 네 거냐, 이것도 네 거냐, 이것도 네 거냐. 그러니까 아이고, 맞습니다, 맞습니다 이랬어. 그래서 신령님이 있다가 나 그럴게. 그럼 네 젖은 개젖이냐?